자, 삼십오 번 봅시다. Developing a personal engagement with poetry. 자, poetry라는 것은 poem, 시의 집합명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개인적인 사적인 관계, 시와의 개인적인 사적인 관계를 발달시키는 것은 brings, 가져옵니다. A number of, a number of입니다. 저 많은, many와 바꿔 쓸 수 있죠. 많은 benefits, 혜택을 가져옵니다. 이익을 to you, 너에게. As an individual, 개인으로서의 너에게. In 다음에 both personal and a professional capacity, 개, 그 개인적이고 그리고 전문적인 능력에 있어서. 자, 먼저 개인적인 능력 한번 살펴볼까요? Writing poetry, 시를 쓴다는 건 has been shown, 보여져 왔습니다. 뭐인 것으로 to부정사 나왔습니다. Physical and mental benefits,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신체적, 정신적인 이익을 가지는 것으로 보여주어 왔다. 뭐 하면서, 자, with, with 다음에 명사 나왔죠. 그 다음에 피피 나왔습니다. 우리 이거 부대 상황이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표현적 글쓰기가 뭐뭐인 것으로 밝혀지면서, 그죠? 그래서 이때는 found라는 과거 분사를 썼습니다. 자, 뭐인 것으로? 첫 번째가 면역 체계와 lung function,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diminish psychological distress, 심리적인 고통을 축소시키고 diminish and enhance relationships, 유대관계를 강화시키는 것으로 밝혀지면서 해가지고 to 동사원형, 동사원형, 동사원형이 같이 found to에 걸려 있습니다. Poetry, 시는 has long been used, has long been used to 동사원형 나왔네. 뭐뭐인 것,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어져 왔다지. 맞죠?
네.
어. To ing 쓰면 안 되죠. 어. 익숙해져 왔다는 안 되니까, 그죠? Different mental health needs, 각기 다른 정신적인 건강의 욕구를 도와주고, 첫 번째. Develop empathy, 어, 교감을 발달시키고, 두 번째. 그리고 reconsider our relationship with both natural and built environments, 자연 그리고 지어진, 자연적 환경과 지어진 환경이니까 그러니까 인공 환경이 되겠죠. 둘 다와의 관계를 또 reconsider, 다시 한번 재고해보고 하는데 사용되어져 왔다.
<clears throat> 시는 또한 엄청나게 효율적인 방식이다. 무엇에? of ing, 뭐뭐 하는 것에. actively라는 부사가 삽입되어 있죠. 아주 활발하게 targeting the cognitive development period, improving your productivity and scientific, scientific creativity in the process. 그 과정 속에서 너의 생산성과 과학적인 창의력을 향상시키며 인지적인 발달, 인지적인 발달의 시기를 targeting, 겨냥하는 것에 엄청나게 효과적인 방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가 주는 게 거의 만병통치약이네, 그죠? 그 다음 한번 올려볼까요? 답은 사 번 글이 틀린 것 같죠? 그죠? 시라는 것은 여겨집니다. 쉽고 유용한 수단인 것으로 정서를 표현하는 것. 하지만 너는 좌절 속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것의 복잡성을 깨달을 때. 시가 복잡해가지고 좌절에 빠지, 좌절에 빠집니다. 음, 뭐 대도 안 하는 소리고. 그죠? In short, 요컨대. 자, 요약을 해줍니다. 위에서 말했던 거 뭐죠? 시라는 건 만병통치약인 거죠.
네.
Poetry, 시는 has a lot to offer. 제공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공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 네가 give it the opportunity to do so. 그렇게 할 기회를 준다면, 그렇게 많은 걸 제공할 기회를 준다면 시에게. 오케이? 그러니까 시를 접해라. 시라는 건 뭐다? 만병통치약이다.